자, 백현고1 2학기 중간고사 올림포스 7강 서술형 2번 보도록 할게. 제목은 로버트 프렌즈라는 사람이고요. The Composer, 작곡가입니다. Who heard through his eyes. 좀 특이하죠? 눈을 통해서 들었던 작곡가. 자, 로버트 프렌즈라는 사람은 sensitive composer of 19th century, 19세기에 굉장히 예민한 민감한 작곡가였대. 근데 이 사람은 never enjoyed especially acute hearing, 좀 잘 발달된 어떤 acute는 잘 발달된 뛰어난 어떤 듣기를 즐기지 못했다도 괜찮지만 누리지 못했다 이런 느낌 좋아요. enjoy는 즐기다 첫 번째 뜻으로 알아두고 두 번째는 꼭 누리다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According to his own statement, statement는 그냥 진술, 여기선 그냥 말 해도 돼. 즉 그의 말에 따르면 he lost his auditory perception for notes above E3 in his 24th year as a result of accident. 자, 전치사가 많으면 항상 뒤에서부터 해석을 하세요. 사고의 결과로 24번째 연도니까 24살에, 그치? E3를 넘어가는 음에 대한 청각적 인지를 잃어버렸다. E3가 3옥타브 이래, 즉 높은 음을 못 듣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his condition, 그의 상태, 이 못 듣게 되는 그 상태가 grew worse. 자, grow라는 단어와 형용사 비교급이 만나면 점점 뭐뭐해진다라는 표현이고요. worse니까 더 나빠졌다 as time went by, 시간이 지나면서. 그리고 1871년 he became totally deaf. 그는 완전히 청각 장애인이 되었대. After becoming a deaf, 그렇게 된 후 그는 점차 잃어버렸다. Power, 힘을. 무슨 힘이냐면 auditory imagery의 힘이래요. 청각적 심상의 힘, 즉 청각적으로 뭔가 이렇게 그려내는 그런 힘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그거를 잃어버린 거야. Until his eyes took over the role of his eyes. 언제까지 이걸 잃어버렸냐? 그의 눈들이 그 귀의 역할을 넘겨받기 전까지. 너네 이제 그런 말 들어봤을지 잘 모르겠는데 어떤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감각 하나가 없어지면 그걸 보완하기 위해 다른 감각이 엄청나게 이제 발달된다는 얘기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은 청각을 잃은 만큼 이게 시각으로 돌아오면 시각으로 어떻게 보면 보완이 되기 시작하면서, 즉 이 사람이 청각적으로 그려냈던 이미지를 시각적으로 그려내기 시작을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Now I perceive a tonal difference far worse than formerly, and I sense through the eyes exactly as I formerly did through ear. 자, 이 사람이 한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나는 이제 나는 인지한다. 톤의 차이를 far worse than formerly. 이전보다는 훨씬 안 좋게 차이를 인지한대. 그리고 나는 sense 느끼죠. 눈을 통해서 느낀대. Exactly as I formerly did through ears니까 귀를 통해서 내가 이전에 느꼈던 것과 똑같이 눈을 통해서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신기하지, 그치? 즉, 우리가 이제 귀로 어떤 음악을 들으면 이제 그 이제 음의 높낮이라던가 멜로디라던가 이런 걸 듣게 되는 거 있잖아, 그치? 근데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청각 장애인은 못 들어. 근데 이걸 눈으로 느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좀 신기하지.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겠지, 대부분 사람들은, 그쵸? 자, he continued as follow. 그는 다음과 같이 이제 지속했다. 내 노래들과 편곡들은 were written, 쓰여졌다. During the period of my ear malady. 어떤 시기 동안에 쓰였냐면 나의 귀가 아픈 그 시기에 쓰여졌대. Without exception, 예외 없이. 즉 노래와 편곡들이 전부 다 예외 없이 이 사람이 다 청각 장애인일 때 쓰여졌다는 얘기야. 신기한 거죠. 그러면 자기가 작곡하면서 편곡을 하면서 들을 수가 없는 상태인 거야. 이걸 다 시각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지. 음악으로. 음악을. 자, 이 사람은 썼습니다. 대략 360개의 노래를 썼어요. 만약 one date, 자, 여기 구조 표시 안 돼 있는데 one이 주어고 dates가 동사고 뒤에는 목적어입니다. 자, one은 특정하지 않은 사람을 지칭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만약 누군가가라고 해석을 하세요. 만약 누군가가 dates를 동사로 쓰면 이제 이런 시기를 잡아가는 거. 이게 언제쯤부터일까 하고 이제 시기를 보는 거야. 즉 그의 완전한 deafness를 1871년부터 쭉 시기를 따져보면, 알겠죠? Then it will be found that, 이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that절 전체가 will be found, 밝혀질 거다. 그는 composed, 작곡했다고. Greater part of his song, 그의 노래의 대부분의 파트를 작곡했다는 걸 이제 밝혀질 거야. After the complete loss of his hearing. 자, 요거 이제 오타가 있어서 hearing으로 바꿔주고요. 자, 그의 듣기의 완전한 소실 후에 그의 노래의 대부분의 파트를 그가 작곡했다는 것이 밝혀질 거라는 거죠. 하나 더. 그래서 so that 그는 대부분의 노래를 들어본 적이 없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될 것이다. 요 that절 끝까지 봐도 괜찮겠다. 요 중간에 that절 끊지 말고 얘들아, 끝까지 가져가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여기까지 묶어주고 중간에 나와 있는 애는 옮겨주자. 끝까지 보는 게 좀 더 너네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쌤이 요거 문장 바꿔놓은 것만 한번 보면, 자, 위에 원래 문장은 after를 전치사로 써서 명사를 이런 식으로 가져왔습니다. 근데 밑에 쓴 after는 ing를 갖고 왔다는 건 이건 지금 분사 쓴 거예요. 접속사를 쓰고 분사 써서 after completely losing his hearing 써도 어쨌든 문장 구조가 조금 달라졌지만 뜻은 똑같다라고 너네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